자, 반갑습니다. 김기자입니다. 자, 오늘 십이월 삼일 어, 아홉 시 정도 지나가고 있는데 어, 에이비엘 바이오가 어, 장시작과 동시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한번 신고가에 대한 부분을 갱신해주고 있고 투자 경고에 대한 부분까지 연장을 시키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은 매도 준비하셔야 된다. 자, 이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대감 때문에 지금 주가에 대한 상승분이 나와주고 있는데 그 재료에 대한 수주가 나와주고 나서 다시 한번 이 변동성 안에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단기 고점을 찍고 이러한 단기 추세, 단기 조정이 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매도 준비하셔야 된다. 진짜 단기 고점일 때, 자, 그때 여러분들과 함께 매도 타임 잡고 그 변동성 왔을 때 여러분들과 낮은 평단가에 대한 부분까지 분할 매수 타점까지 여러분들한테 잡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자, 지금 신고가를 다시 한번 갱신해 주고 있는 어, 에이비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 변동성 안에서 대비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이 외인과 그리고 기관의 이 수급 자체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자, 차트 분석 그리고 수급 분석까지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알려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에이비엘 바이오 기대감 때문에 굉장히 계속 신고가에 대한 부분까지 찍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대응 잘해보자. 댓글창 열어놨습니다. 대응이라고 두 글자 꾹꾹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한 번에 오른 게 아니라 이 폭발적으로 뻗어 올랐고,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어 누구나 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중요 있게 봐야 되는 게 에이비엘 바이오가 단순히 어 많이 오른 종목이 아니라 이 투자 경고 종목까지 지정된 상태라는 점이고, 이 말은 주가가 짧은 기간에 빠르게 올라와서 이 시장에 어 공식적으로 과열 신호를 보냈다는 뜻이고, 만약 여기서 한 번 더 급등이 나온다면 거래 정지 같은 강한 조치까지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단기 이동평균선과 자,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모든 지표가 강한 이 강한 매수의 흐름으로 말해주고 있지만, 이러한 구간일수록 우리가 냉정해져야 된다. 왜냐면 지금의 이 시장이 만들어 놓은 흐름 자체가 자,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구간일 순 있겠지만 변동성에 대한 부분까지 터지면 반대로 회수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딱 하나입니다. 지금은 무조건 자, 변동성에 대비하자. 자, 고점의 갱신 흐름을 유지하게 된다면 단기 트레이딩이 가능하겠지만 투자 경고 걸고 있다라는 것은 자, 위아래로 흔들 가능성이 굉장히 크게 나올 수 있는 신호이고, 자, 비중 조절과 자, 수익 실현, 손절 라인 설정 이런 것들을 평소에 여러분들이 엄격하게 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예시로 드는 종목이 자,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 알테오젠 역시 과거에 이 구간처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투자 경고를 받고 나서 고점을 찍고 나서 어떻게 되겠죠? 단기 조정을 주는 그러한 구간이기 때문에 자, 바이오 섹터가 유독 어, 이 변동성이 굉장히 심합니다. 자, 이 변동성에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지 자, 자, 손실이 안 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일 차 이때 저점 구간이 자, 얼마입니까? 자, 사만 원대부터 지금 십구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자, 이 구간 역시 자, 이 구간 역시 에이비엘바이오와 같은 흐름으로 보여주고 있죠. 자, 지금 단기 육만 원대부터 자, 이십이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가 쭉 조정 구간으로 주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도 타임 잡고 고점에서 매도 타임 잡고 이 단기 조정 안에서 다시 한번 평단에 대한 부분까지 조절하면서 비중 관리 하셔야 된다. 지금 여러분들이 에이비엘 바이오에 대한 부분을 사들인 어, 목적이 뭡니까? 자, 재료가 너무나도 완벽해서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 에이비엘 바이오가 기대감 때문에 오르고 있는데 이 시점이 뭡니까? 미국의 일라이릴리와 계약을 했고 일 년 빅파마 두 곳과 팔조 원의 빅딜을 하고 신약 개발 플랫폼 기술 공급을 하면서 자, 선급금 오백팔십오억, 누적 수출은 십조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뇌에 대한 약물, 이 뇌질환에 대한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고, 그리고 또 뭐 하고 있습니까? 근육 질환도 지금 에이비엘바이오가 기술을 만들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너무나도 완벽한 재료로 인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고 투자 주의를 받고 경고 종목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시점 신고가를 갱신했다라는 것은 뭡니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위험 종목으로 갈 수 있다. 투자 거래 정지가 되면서 고가를 올려줄 수는 있겠지만 그 시점 변동성에 대한 부분까지 여러분들과 같이 대응을 하실 거다. 여러분들이 어, 손실 안 나게끔 제가 어, 수익권 만들어 드릴 거고, 자, 이 변동성 안에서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들 겁니다. 비중 관리하실 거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고점으로 올라갈 때마다 추격 매수 하시는 게 아니라 바닥이 찍혔을 때, 지금 고점에 물려 있으신 분들 지금 매수하셔가지고, 자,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셔가지고 손실 나고 계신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고점으로 갔을 때 매수하셔가지고 이 변동성이 왔을 때 손실 나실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변동성에 대한 부분까지 여러분들과 같이 평단까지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과 수익권 같이 가실 거고요. 제가 예시로 드는 종목이 또 하나 있습니다. 원익홀딩스라고, 자, 반도체와 로봇에 대한 이 주목을 받았던 어, 원익홀딩스입니다. 자, 밑에 구간부터, 자, 오천 원 구간부터 자, 삼만 삼천구백 원까지, 자, 오백 퍼센트 정도 정도 올랐는데, 자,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투자 종목에서 경고 종목, 그리고 위험 종목이 되게끔, 자, 거래 정지가 돼도 주가에 대한 상승분을 만들고 나서 어떻게 되겠죠? 고점 부분에서 단기 조정이 온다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과거에 장대 이 양봉에 대한 부분까지 박스권을 만들고 나서 자, 매물 소화를 하는 단계, 이 단기 조정이 올 수 있다란 말입니다. 자, 그러면 에이비엘 바이오에 대한 재료 그리고 수급적으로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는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투자 경고에 대한 부분 그리고 위험 종목에 대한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대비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이 원익홀딩스 차트를 보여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 구간에서 제가 이 고점에서 여러분들 변동성이 오기 전에 자, 매도 준비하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이런 식으로 비중 관리하시고, 자, 일 차 매도가 삼만 삼천삼백 원, 비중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어, 여러분들과 비중 관리하시고 리스크 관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분할 매도 타점 여러분들과 정확히 얼마 원에 잡아드리고 있으니 지금 이 에이비엘 바이오 역시 고점으로 너무나도 기대감 때문에 오르고 투자 경고까지 받으면서 신용과 미수에 대한 부분까지 막아버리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고점으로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수직 상승하진 않죠. 그 변동성 안에서 여러분들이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손실 안 나게 같이 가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과 그리고 얼마 원에 매도해야 되는지, 얼마 원에 다시 한번 분할 매수 타점 잡아야 되는지 여러분들과 실시간 대응, 그리고 타점까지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비중까지 관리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얼마 원 타점 대응까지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도움 한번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자, 팔팔둘둘에 이칠칠육 번으로, 자, 팔팔둘둘에 이칠칠육 번으로 에이비엘바이오의 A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얼마 원의 타점, 얼마 원의 타점 어, 공유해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실시간 대응 전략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평단 관리까지, 그리고 비중 관리까지 차트 분석으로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가실 거고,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소통방도 한번 입장 원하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옆에다가 입장까지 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이 돈과 금전적인 요구는 안 합니다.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경험 한번 해보시고, 자, 체험 한번 해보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 자, 여러분들 손실 안 나게끔 해드릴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도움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여러분들, 자, 에이비엘 바이오의 A 소통방까지 입장 원하신다. 자, 옆에다가 입장까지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절대 돈과 금전적인 요구는 안 한다. 여러분들 입장하셔서 어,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단하게 이 에이비엘 바이오는 자, 일라이릴리의 계약금 자, 오백팔십오억 원과 자, milestone 단계별 자, 이십오억 육천이백만 달러 약 삼조 칠천억 원의 자, 신약 개발 플랫폼 그래파디비 기술 수출하겠다라고 십이일 날 발표를 했죠. 그래파디비는 약물이 뇌 적금을 막는 뇌혈관 장벽 비비비비를 뚫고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돕는 플랫폼 기술입니다. 양사는 이 플랫폼을 활용해서 여러 modality 치료 접근법을 신약을 개발한다라는 계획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에이비엘 바이오의 기술 수출 계약금은 총 팔조 원에 육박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비엘 바이오는 너무나도 기대감이 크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만 삼천 원부터 계속해서 올라왔지 않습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이 상승이 있었다면 이 변동성 안에서 여러분들과 대응 전략 짜드릴 거고, 그 부분에서 정확히 고점 부분에서 매도 타이밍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저와 함께 같이 가시면서 손실은 최소 그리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까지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타점 그리고 실시간 대응까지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거니까 위에 번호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에이비엘 바이오의 A 혹은 소통방까지 입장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김 기자님, 근데 저는 텔레그램방 안하고 소통방 입장 어렵습니다. 근데 타점은 공유 받아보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위에 제 번호로 그냥 A라고 보내주셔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어, 타점과 그리고 실시간 대응 얼마 원 정확히 비중까지 여러분들한테 관리할 수 있도록 알려드릴 거니까 입장 안 하셔도 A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아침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은 매도 준비해야 된다. 그 구간은 여러분들 단기 고점에서의 한 부분까지 여러분들 확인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어, 매도 자리 알려드릴 겁니다. 어, 여러분들은 꼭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서 댓글창에다가 이 구간 대응 잘해보자 라고 두 글자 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자, 제가 이 십일월 달에 어, 십만 구독자가 돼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십이월에 크나큰 선물 준비해드렸습니다. 자, 그게 어떤 것이냐? 이 과거에 이 아래 구간에 매물대 있지 않습니까? 거래량 동반되면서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올려놓고 단기 개미들에 대한 부분까지 고점에서 달라붙는다면 이 구간에서 조정 주고 매집하고 거래량 동반되고 다시 한번 고점 올려고, 자, 이 주가에 대한 부분을 흔들었다가 마지막까지 여러분들의 투매를 유도하고 그 매물 매집하고 다시 한번 슈팅을 쏘는 이 매집주 어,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여러분들한테 종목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수급이 어디로 많이 쏠렸습니까? 바이오와 그리고 로봇 쪽 에이아이 부분에 많이 쏠렸죠. 이 종목들 여러분들한테 하나 두 개 소개시켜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사실 제가 시장을 보면서 수개월 동안 추적해온 이 매집 패턴 종목들을 몇 개가 있는데, 이번에 이 중에서도 어, 변동성 그리고 수급, 쏠림 구조까지 완전히 갖추고 있는 종목을 두 개, 자, 여러분들한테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왜 이러한 이벤트를 하느냐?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꾸준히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이 매집의 흐름, 이 세력들의 동선 그리고 수급의 방향 기반으로 이 실적적인 이 분석을 들어왔고, 실제로 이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어, 적용하시는 분들 시장에서 훨씬 더 안정적인 결과를 낸다라는 걸 저는 매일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단순히 종목 하나 알려드리는 것을 넘어서 여러분들이 직접 아, 이게 매집 패턴이구나, 이 세력들이 물량을 이렇게 모으는구나, 이 신호가 왜 중요하는구나 몸으로 느낄 수 있도록 실제 사례를 두 개 준비해놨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돼 있느냐? 어, 거래량 동반되면서 어, 상승과 이 조정 구간에 있을 때 개인 여러분들이 이 고점에 달라붙는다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른다, 하방 압력을 주면서 자, 거래량 또한 동반되는 이유가 매집하면서 추가적인 차익 실현을 하고 다시 한번 거래량 동반되면서 큰 슈팅이 나오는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시장이 되게 이 혼란스럽고 이 뉴스나 이슈가 따라다니면서 휘둘리기 쉬운 장인데, 이런 시기일수록 본질적인 흐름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요즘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도대체 이 돈이 어디서 돌고 있는지, 누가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지, 그리고 차트에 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 것들이 이번에 제가 공개할 종목들이 이번 요소에 어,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교과서급 종목들입니다. 자, 변동성과 유동성, 세력들이 이 매집하는 타이밍까지 딱 맞아떨어지는 상황이라는 걸 보시면 이 매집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이렇게 확실할 수 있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 시점에서 제가 도움 드리면서 저점의 매수의 타이밍, 그리고 고점으로 갔을 때 매도 타이밍 잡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보고 이 종목에 대해서 최소 오백 퍼센트에서 최대 팔백 퍼센트까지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시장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려고 꾸준히 매집하는 과정, 그리고 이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보고 판단하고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하루에 한두 개 정도 무료로 증정하려고 합니다. 자, 한 달에서 이 개월 내에 목표 수익률 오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 정도 보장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러한 종목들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어, 알려드리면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하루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차트 만들어서 어, 이때는 십구 퍼센트, 이때는 이십육 퍼센트 수익률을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한 달에서 두 달 내에 오백 퍼센트에서 최대 팔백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는, 어, 그런 종목이니까 한 번씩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다 알려드리고 시장의 분위기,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시장에 대한 흐름, 이 재료라든지 이슈라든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도 한 번씩 들어오셔서 어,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소통방 입장 방법은 자, 매집주와 플러스 옆에다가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소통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한테 이 십만 구독자가 된 이상 여러분들한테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드리니까, 선물 드리니까 한 번씩 선물 받아가셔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 옆에다가 소통방까지 입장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어, 편하게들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고 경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종목들과 수익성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도움 받으셔서 큰 수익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집주 또한 이 받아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 소통방 입장까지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선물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는 채널이다 보니까 꼭 한 번씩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